오. 후후.
But the tour is going to be the best part of it. This is the album I've been the most
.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다이어트 식품들을 많이 샀었는데 아무래도 금방금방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으면은 폭넓게 많은 식단들을 먹을 수 있고 조금이나마 덜 폭주하기 위해서 좀 더 맛있고 다양한 음식들을 먹기 위해 가족들하고 코스트코 가서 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이렇게 담아봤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가족들하고 같이 쇼핑한 거다 보니까 이렇게 소분한 것도 있어가지고 제가 하나씩 가격하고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냉동새우. 이거는 17,800원 정도고 좀 커다란 사이즈로 31에서 40개 정도 들어가 있는 새우도 아무래도 단백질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냉동새우, 오래 먹기 위해서 냉동새우로 골랐고요. 다음은 유기농 시즌 샐러드 550g짜리고 한 네다섯 번 정도에 나눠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좀 샐러드랑 친해져야 하는지라. <laughs> 근데 자취생이다 보니까 이게 하나하나 사기에는 종류도 너무 많고 좀 쉽게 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예 한 번에 바로 쓱쓱 꺼내 쓸 수 있게 이게 훨씬 더 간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시즌 샐러드, 커팅돼 있는 샐러드를 구매해봤습니다. 6,000원 정도?
제가 아무래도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각종 고기류들을 많이 먹잖아요. 닭가슴살이나 닭안심, 소고기 이런 것들 위주로 먹고 있는데 그냥 먹으면 섭섭하니까 이렇게 항상 버섯과 같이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원래는 한두 개씩 샀는데 제가 되게 빨리 먹어치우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아예 한 묶음으로 되어 있는 걸로 샀고 이거는 4,000원 정도. 다음은 아몬드 우유인데 이게 unsweet고 동생 말 성분이 괜찮다 하더라고요. 이건 제가 고른 게 아니고 동생이 고른 건데 이제 이게 원래 이렇게 하나씩 파는 게 아니고 박스 안에 되게 여러 개 들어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일단 하나만 갖고 와봤습니다. 마셔보니까 진짜 뭔가 우유의 맛도 아니고 두유의 맛도 아니고 뭔가 살짝 밍밍한 그런 하나도 달지 않은 아몬드의 느낌이 났어요. 그래서 동생은 <laughs> 자기가 사놓고 먹어보더니 조금 불호라 하던데 저는 그런 좀 밍밍한 스타일을 좋아해서 그런지 마셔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고소하고. 그래서 일단 요것도 잘 마셔볼 예정입니다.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요거트. 제가 오나오 해먹는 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트도 사놓으면 되게 빨리빨리 해치우는 편인데 요즘에는 좀 귀찮아서 잘 안 해먹다가 이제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함과 동시에 아침은 역시 오나오가 제일 간편하고 속이 편하더라고요. 저는 일어나자마자 먹고 바로 운동을 가야 되는데 안 먹을 수는 없고 또 뭔가 배부른 걸 먹자니 잘 들어가지도 않고 해가지고 가장 제 취향인 오나오를 먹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커클랜드 그릭 요거트를 골랐고 이것도 성분이 다이어터들 사이에서 제일 괜찮다고 유명하더라고요. 그리고 코스트코가 커클랜드 그릭 요거트가 제일 싸요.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907g짜리 두 통이 들어있는데 16,000원 정도? 그리고 제가 원래 먹던 요거트들보다 되게 꾸덕한 편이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꾸덕한 편인데 조금 더 생크림 같은 질감을 유청을 제거해서 먹으면은 좀 다양한 방식으로 먹을 수 있어서 저는 한 통은 좀 유청을 제거해서 되게 많이 꾸덕한 그릭 요거트로 먹으려고 하고 남은 한 통은 오트밀에 재워놓는 오나오용으로 살짝 덜 꾸덕한 용으로 먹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얘는 퀘이커 심플리 그래놀라 시리얼인데 얘는 저번에 코스트코 갔을 때 산 거라서 가격은 자막으로 첨부하겠습니다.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이건 제가 먹는 것도 저번 브이로그에서 나왔었는데 고소하고 달달해요. 살짝 크랜베리가 너무 많이 들어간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이게 두 팩이 들어있거든요. 한 번 사면은 이렇게 두 개가 연결돼 있어서 본가랑 저랑 이렇게 반 잘라가지고 하나씩 갖고 갔었는데 제가 한 통 다 먹을 동안 <laughs> 본가에서 아무도 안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본가에서 이번에 새로 또 들고 왔어요. 얘는 이제 꾸덕한 그릭요거트 위에 이렇게 한 스쿱 떠가지고 뿌려서 먹으면 되게 궁합이 잘 맞더라고요. 제가 여기에는 지금 안 보이는데 우리 가족이 다 같이 먹으려고 그 되게 커다란 연어 있잖아요. 요만한 연어 4만 얼마짜리를 샀어요. 그래서 그거랑 같이 먹으려고 와사비가 있어야 되는데 와사비도 3통짜리밖에 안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박스에 이거 3개가 들어있어가지고 제가 하나 들고 왔습니다. 소고기랑 먹어도 되고 이렇게 해산물이랑 먹어도 되고. 이게 그 연어인데 집에서도 가족들이랑 좀 먹고 남은 거는 소분해가지고 제가 집에 들고 왔어요. 좀 이따 저녁에 연어 샐러드 해 먹을 겁니다. 하고 이것도 제가 집에서 소분해서 들고 온 건데 아보카도 마요네즈. 이것도 동생이 샀는데 좀 탐나더라고요. 통이 커가지고 한 5분의 1? 6분의 1 정도 담아온 것 같아요. 조금만. 어차피 저는 다이어터라서 마요네즈를 먹을 일이 거의 없긴 한데 제가 또 워낙에 마요네즈를 원래 좋아했었어가지고 가끔씩 너무 땡길 때 그나마 원래의 마요네즈보다는 더 괜찮은 성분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는 정말 필요로 할 때 되게 소량만 먹을 예정입니다. 요거는 파인애플인데 원래 이렇게 그 생 파인애플 한 통 5,000원짜리 파는 거를 집에서 소분해가지고 들고 왔어요. 그리고 양파도 1kg짜리 10,500원 정도 하는 거 이렇게 한 그물망에 들은 거 샀는데 제가 한 세네 개 정도 집으로 갖고 왔고요.
이거는 마지막 구운 란. 9,400원 정도? 가끔씩 계란 삶기 귀찮을 때 그냥 바로바로 까가지고 단백질 채우려고 한 판 샀어요. 제가 맨날 말로만 다이어트 한다 하고 또 뺐다 쪘다 뺐다 쪘다 <laughs> 되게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제발 좀 지속 가능하게 열심히 운동과 식단을 병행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려고 다짐을 했습니다. 파이팅! 그리고 제가 방금 다이소에서 소박하게 쇼핑해온 것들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원목 옷걸이. 제가 저번에 행거 열심히 설치하고 옷들 걸었잖아요. 근데 옷걸이가 부족해가지고 방치돼 있다가 이제 드디어 남은 옷들도 걸어놓으려고 옷걸이를 조금 샀습니다. 5,000원. 그리고 요 집이 화장실이 좀 습해가지고 자꾸 곰팡이가 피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습제도 하나 사봤어요. 1,000원. 여기저기 걸어놓기 위해. 제가 이제는 쓰레기통 쓰는 것보다 그냥 바로 비닐봉지, 종량제 비닐봉투에 버려서 밖으로 갖다 버리거든요. 근데 자꾸 종량제 봉투가 옆으로 쓱쓱 넘어지니까 좀 걸어놓으려고 본드식 후크도 사봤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저번보다는 조금 좁아져가지고 수납할 데가 조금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조리도구 걸이, 그리고 제 조리도구들을 요 밑에 서랍장에 걸어놓으려고 샀어요. 1,000원. 그리고도 조리도구 걸이에도 안 되는 애들은 그냥 바로 여기 통에 넣어버리려고 조리도구 통 3,000원. 그리고 제가 방금 요거트 유청 뺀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유청을 짤 수 있는 면 주머니도 사왔습니다. 사실 이거 사려고 다이소 간 건데 <laughs> 되게 이것저것 많이 담아버렸어요. 그리고 얘도 저의 눈을 사로잡은, 이제 샐러드 많이 해먹을 거니까 야채를 씻기가 되게 번거롭더라고요. 그냥 손에 담거나 그릇에 담기에는. 그래서 채반도 하나 사보았습니다. 3,000원. 그리고 접시도 예쁘길래 그냥 <laughs> 같이 하나 샀어요. 2,000원. 저희 집 식탁보와 잘 어울리는 파란색. 이렇게 해서 다이소에서도 한 2만 원 조금 넘게 쓴 것 같아요.
I'm sorry.
Okay. I think I really just gave me a shock or something. I was in trouble, needed someone to. I give you my porridge as well, covered oats.
So sad. This isn't bad. This is really fucking bad.
Alyssa seemed to know what she was doing. I figured that if I just did what I was told, then it might be alright.
I don't know if this is the right thing to be doing. I'm just thinking about what people on TV do when they film this.
She said it would help to have some peace and quiet whilst we cleaned.
Well, when you killed me, that's yours. Don't you care? No. Really nice. Okay, now let me see if I've got this straight. You met this girl for the first time yesterday, completely randomly, and went back to this house with her. For sex, right?
No, you never had. It was a present from my dad.
You heard that this
Cool. Because it was. Do you know what I mean?
No.
Yeah, there was another guy there too.
This guy?
No, like, he was younger.
Can we have a quick chat at some point?
Half an hour until I realised that Alyssa had left. Okay. Please, will you beat me up? I'll pay you.
What about you? Have you got that? It's around,
But do you know where she is now? Is she up at all? I don't know where she is. But what is this about? We
You okay? I was. I went looking for you everywhere.
No, you didn't. You ran over a dog.
What?
Your bloke, me and James want to go out on it.
Give me like 10 minutes. I need a shit in the morning.
You don't have to come with us.
What do you mean?
I just mean it's cool. We'll manage. James is a good driver.
Okay. So what's the plan? Sail across the channel. Sorry. I'll make us a cup of tea. Look, granted, I'm not the greatest. I've done it before. Annie, of course you can trust me.
Why didn't you tell me about your little boy?
Because... Ah, shit. Because I was embarrassed.
Oh,
No.
제가 세렌디뷰티에서 스파클링 팩 풀케어 솔루션을 받아서 자기 전에 피부 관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laughs> 귀여운 마스크까지. 이 젤을 얼굴에 바르고 그 위에 이 전용 마스크 시트를 붙여준 다음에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있다가 이제 떼어내고 미온수로 씻은 뒤에 이 히알라 워터샷 앰플을 한두 번 정도 짜가지고 얼굴에 발라주면 된다고 해요. 요 스파클링 팩을 얼굴에 바르면 될 것 같아요. 오. 오. <laughs> 얼굴이 녹아내리고 있는 것 같은 되게 시원하네요. 남은 거 없이 탈탈 짜버렸습니다. 우후후. <laughs> 그냥 건조한 마른 시트입니다. 얼굴에 오, 뭔가 착 달라붙는 느낌. 뭔가 따끔따끔. 이게 양이 많아서 도톰하게 올라와 있고 그 도톰한 팩 위에 얘가 착 안착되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뭔가 진짜 스파클링 같은 소리가 들리시나요? 뭔가 슈팅스타 아이스크림 먹었을 때처럼 뽀글뽀글 기포 소리가 나고 있거든요. 열심히 세수를 하고 왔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히알라 워터샷 앰플 요거를 두세 번 정도 펌핑해가지고 얘를 발라주며 마무리하면 됩니다. 쫀득쫀득한 느낌. 저는 이제 피부 관리를 마쳤으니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